네, 안녕하세요. 코인 농부고요. 자, 녹화 시간은 십이월 팔일. 자, 또 월요일이 시작되었죠. 오후 여섯 시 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벌써 십이월 두 번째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우선 지난 주말 동안 시장은 소폭 눌리다가 현재로서는 다시금 반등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당장 내일부터는 또 뭐 있죠? 자, 미국 구인 데이터, 뭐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 등등 좀 중요한 핵심 이벤트들이 좀 연달아 앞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당장 오늘부터라도 집중해서 방금 같은 이 이벤트들로 충분한 상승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미리미리 담아놔야겠죠. 그걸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공략해야 되는 첫 번째 단기 급등 코인 준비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짧은 영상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최근에 제가 어떤 코인으로 수익 챙겨드렸는지 일단 바로 오픈하도록 할게요. 자, 영상 업로드 날짜 보세요. 십이월 사일이니까 지난주 목요일인데요. 제가 이 두들주 코인을 영상 그리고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됐을까요? 자, 정확히 이때 제가 육 점 팔 원대 잡아드렸어요. 육 점 팔 원대 잡아드려서 어떻게 됐죠? 자, 지난 주말 연이은 폭등 나와주면서 무려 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 수익 저희 구독자분들 계좌로 직접 꽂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두들주 코인 하나라도 잘 따라와 주신 분들 다시 한번 역대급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일단은 뭐 단기 급등 이후에 지금 일시적인 눌림목 구간에 있어서 추가 대응 가능합니다. 더 갈 거니까 이거 신규 매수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확실한 연말 세력 목표가까지 이것도 추가적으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이 차, 삼 차 매도가 싹 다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늦기 전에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일단 두들주 추가 수익부터 바로 챙기시면 돼요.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급등 코인은 뭐냐면요. 자, 애니메 코인입니다. 애니메 코인. 자, 오늘 제가 쉽고 짧게 핵심만 준비했으니까 잘 따라오세요. 자, 먼저 날봉으로 보시게 되면 지난 시월, 자, 이때 십구 원 매물대 이탈했죠. 이때 무슨 악재가 있었냐면 다들 아시는 관세빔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하루 만에 이십팔 퍼센트가 내리면서 해당 매물대 이탈, 그리고 십삼 원 매물대에서 좀 지지를 받쳐주는 듯 싶었는데, 자, 공교롭게도 이더리움 해킹 악재 터지면서 또 이탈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현재는 십 점 육 원 매물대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난달부터 이때 십일월부터 유의미한 요 저가 매수세를 동반하며 십 점 육 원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한 그런 시도가 끊임없이 이어져 오고 있었습니다. 정말 굉장히 많죠. 그만큼 지금 이 저항이 굉장히 허물어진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평선 하나 추가해 드릴게요. 지금 오일선하고 이십일선 골든크로스가 형성이 되면서 이 애니메 코인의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강화해준 상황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아래쪽 거래량들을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막대한 양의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당장 어제도 들어왔죠. 자, 이 말은 곧 상장 이후 어느 정도 바닥이 형성되며 이 물량을 쓸어담기 위한 이 세력들의 매집 활동이 시작되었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자, 만약에 이 애니메 코인의 시세가 끝났다고 한다면 요 정도 거래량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런 매집 흔적을 보여주지 않았겠죠. 하지만 그와 다르게 엄청난 폭등 흐름이 기다리고 있다는 뜻으로 볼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네 시간봉 차트로 보시면 제가 왜 오늘 애니메 코인을 추천드리는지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자, 다들 익숙한 패턴이 나왔죠. 이달 초 저점을 기준으로 요 단기 상승 추세선 한번 그려놨고요. 그리고 이 고점부 십 점 육 원 매물대를 기준으로 자, 뭐가 보이죠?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 수렴 패턴이 출현한 상황입니다. 동시에 이 파랑 색깔 이백 일 이평선의 상방 돌파까지 앞두고 있는 만큼 재차 이 상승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며 요 이백 일선 그리고 십 점 육 원 매물대 상방 돌파가 코앞임을 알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따라서 지금의 구간부터 좀 적극적으로 분할 매수에 나서게 된다면 일단 단기간에 이 십 점 육 원 매물대를 넘어 바로 위쪽에 존재하는 이 십삼 원 매물대까지, 즉 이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최근 한 달 가까이 매집된 물량들까지 시장 유동성으로 공급되기 시작한다면, 한마디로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 방금 짚어드린 요 단기 목표 십삼 원 매물대를 넘어 십구 원, 그리고 더 위쪽에 있는 삼십 원 최종 매물대까지의 엄청난 폭등 랠리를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인 겁니다. 자, 수익률 보세요. 이백 퍼센트. 이거 연말 아무리 늦어도 내년 일월달 안에는 무조건 이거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오늘 영상 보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반드시 소액이라도 잘 담아 보시길 바라겠고요. 일단 영상에서 한번 잡아드렸으니까 다음 대응, 뭐 매도 타점이라든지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여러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깐요. 한시라도 빨리 들어오셔서 일단 이번 연말 불장 랠리부터 저와 함께 좀 수익 쓸어 담아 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애니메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